피티에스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외상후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충격적인 사건 경험 후, 자, 스트레스가 나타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불안 상태가 지속된다라고 했죠. 스트레스 때문에 불안 상태가 지속된다. 지속되면은 우리가 이제 피티에스디 이렇게 이제 정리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급성 스트레스 장애라는 게 있었습니다. 급성 스트레스 장애. 자, 급성 스트레스 장애는 거기 나온 대로 유사한 증상이에요. 피티에스디와 유사하지만 외상 사건 경험 후, 외상 사건 경험 후 일시적으로 해리장애가 나타난다. 일시적으로 기억 상실과 연관된 게 해리장애인지 아시죠? 자, 해리 증상. 일시적으로 해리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나타나는 경우를 우리가 급성 스트레스 장애다. 급성이기 때문에 일시적이라는 것이 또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여기에 해당되는 개념을 간단하게 잡아드렸고요. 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의 진단 기준을 보시죠. 당연히 이것은 사회적, 직업적 기능 등의 기능 등의 어, 장애를 초래해야 됩니다. 장애를 초래하는 것이다. 이렇게 간략하게 써주시고, 자, 진단 기준을 보시면 첫 번째 나온 것은 두 가지 증상 모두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이건 두 가지 증상 꼭 봐야 되고요. 자, 거기에 보면은 위협적인, 위협적인, 간단하게 쓴다 했어요. 위협적인 사건을 경험하거나, 일 번 위협적 사건 경험하거나 or 그 다음에 목격하거나 직면했을 때, 목격하거나 직면한 경우, 이걸 우리가 외상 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로는 반응에 대한 극심한 공포, 불안 상태가 지속된다라고 했잖아요. 극심한 공포, 극심한 공포, 무력감, 고통, 무력감이나 고통이 동반되었을 때, 동반된 경우 이 두 가지가 모두 나타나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보여야 함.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이 번부터서 이제 B, C, D에 해당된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자, 여기에서 이제 삼 번, 사 번, 오 번이 있습니다. 이 삼 번, 사 번, 오 번을 간단하게 적을 건데 요 세 가지는 일 개월 이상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일 개월 이상 나타날 것. 그러니까 짧은 기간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일 개월 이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여러분 교재에서는 양가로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네, 삼, 사, 오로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 여기 밑에서 제가 쭉 써드린 것에 한 가지 이상이 지속적으로 재경험이 돼야 되는데요. 자, 거기에 보면 일, 이, 삼, 사, 오 해서 나오죠. 음, 다음 내용, 다음 내용을, 어, 내용 중 한 가지 이상, 한 가지 이상을 재경험하는 경우입니다. 재경험하는 경우. 자, 동그라미 일 번에 그걸 간